어, 제가 오늘은 입지 않았지만 최근에 잘 안, 안 입지만 목사 가운과 스톨을 착용하기도 했었습니다. 여러분, 목사 가운이 무엇을 닮았지요? 목사 가운은 학위 가운을 닮았습니다. 실제로 학위 가운입니다. 천주교의 신부는 제사장 옷을 입지만 개신교의 목사는 학위 가운을 입습니다. 이유는 천주교는 신부만 제사장이지만 개신교는 만인 사제주의를 따르기 때문입니다. 모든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게 왕 같은 제사장이지만 어, 목사 가운을 입은 사람은 신학과 목회를 정상적으로 공부하고 정식으로 수료하여 엠디브이, 즉 교역학 석사학위를 받았기에 목사의 자격이 있음을 표시하는 것입니다. 가운 위에 스톨이라는 것을 합니다. 스톨은, 스톨은 어, 안수를 받았다는 것을 표시합니다. 안수라는 것은 하나님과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일과 교회의 일을 위하여 어떤 사람을 구별하여 세웠다는 그런 표시입니다. 그런데 그 스톨이 무엇을 닮았습니까? 소의 쟁기를 닮았습니다. 마치 소가 쟁기를 쓰고 일하는 것처럼 목사는 안수를 받아 하나님이 맡겨주신 밭을 갈듯이 주님의 양을 목양하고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운반하는 설교의 일을 하는 사람임을 그 스톨이 표시하는 것입니다. 가운과 스톨이 목사의 외적 표시라면 목사의 내적 표시도 있습니다. 교단에 따라서 혹은 목사 개인에 따라서 외적인 표시인 가운이나 스톨은 하기도 하고 하지 않기도 합니다. 이것은 선택적입니다. 그러나 목사의 내적 표시는 필수적입니다. 목사에게 있어야 할 내면적 표시는 무엇일까요? 부르심, 사명의식, 겸손, 진실, 정직, 리더십, 온유, 사랑 등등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외적 표시는 선택적이지만 내적 표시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합니다. 자, 목사의 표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그리스도인의 표시는 무엇일까요? 주일날 교회에 가는 것, 전도하는 것, 기도하는 것, 봉사하는 것.
이러한 것들은 그리스도인의 외적 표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외적 표시만으로는 그가 참 그리스도인인지를 구별할 수가 없지요. 참 그리스도인이 아니어도 외적 표시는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정치인들이 때만 되면 교회에 가서 예배에 참석하거나 절에 가서 법회에 참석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외적 표시가 결정적이 아닌 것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외적 표시보다 내적 표시가 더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의 내적 표시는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그리스도인의 표시는 감사입니다. 여러분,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 주십시오. 삼 절 말씀 시작. 아멘. 감사가 그리스도인의 표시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참된 그리스도인입니다. 넘치는 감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감사할 수 있을까요? 삼 절은 감사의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 비결은 생각할 때마다입니다. 감사의 비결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Think and thank입니다. 가, 생각하라, 그리하면 감사하리라. 여러분, 송명희 시인을 아실 것입니다. 이분이 지은 시 가운데 범사에 감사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앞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감사절에만 감사하는 자여 범사에 감사하라. 고난 주간에만 주의 고난을 기억하는 자여 주 죽으심 언제나 기억하라. 송명희 시인은 사지가 뒤틀리는 뇌성마비 장애인입니다. 어떻게 그 몸을 가지고 감사할 수 있을까요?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주님의 고난을, 주의 죽으심을, 주의 은혜와 사랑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을 하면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생각해 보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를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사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감사하지 못할까요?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하지 않으면 감사가 말라버린다는 것을 늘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한 여성이 남편을 잃었습니다.
정신없이 장례를 치렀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망연자실했고 실의에 빠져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하철을 탔는데 지하철 안에서 구걸하는 한 청년을 만났습니다. 이 청년은 다른 곳은 다 멀쩡한데 한쪽 발에 의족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의족을 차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쪽 바짓단을 걷어올린 채 조그마한 플라스틱 바구니를 들고 다니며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여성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는 이 사람이 왜 구걸하는 인생이 되었는지 아느냐? 다른 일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그는 자기에게 없는 한쪽 발만 바라보고 살기 때문이란다. 너도 마찬가지다. 너 역시 내게 받은 것이 그토록 많건만 왜 남편이 없다는 사실만 생각하며 실의에 빠져 사느냐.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살고 있습니까? 내게 없는 것, 내게 부족한 것, 내게 결핍된 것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게 주신 것들을 보며 또 내게 주실 것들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자신에게 있는 결핍만 생각하면 원망과 불평과 패배의식과 열등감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또 내게 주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감사가 나올 것입니다. 다시 살아갈 용기와 희망이 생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와 또 주실 은혜를 생각하며 사십시다. 계속해서 삼 절을 다시 보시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는 그 이름 그대로 빌립보에 보낸 편지입니다. 빌립보 교회에게 사도 바울이 보낸 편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너희란 누구일까요? 여기서 너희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겠지요. 자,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 생각해 보십시다. 너희, 즉 빌립보 교회 교인들 모두가 바울의 마음에 쏙 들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쏙 드는 목사가 있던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목사 마음에 쏙 드는 교인도 없습니다. 여러분, 완벽한 목사도 완벽한 교인도 없습니다. 빌립보 교회, 교회 교인들 중에 바울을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이라고 빌립보 교회 모든 교인들이 다 마음에 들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너희, 즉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내 생각하기에 좋은 일에 대해서만 감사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봐도 감사거리가 금방 소진되어 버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눈이 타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은 만족을 모릅니다. 좋아 보이는 것보다 사실은 좋지 않아 보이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 그래서 주님은 어쩌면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내 눈에 좋아 보이지 않는 일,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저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지금 우리가 감사하는 그 상황과 환경과 조건은 영원할까요? 반대로 지금 감사할 수 없는 것들, 그것이 사람이든 일이든 혹은 상황이든 환경이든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저주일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은 있으십니까? 나의 장점, 그동안 나의 자존심을 세워주던 그 장점 때문에 도리어 낭패를 당한 적은 없으십니까? 혹 나의 약점이라고 생각한 것, 그것이 오히려 인생의 디딤돌이 된 적은 없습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 없는 그 사람이나 그 사건이나 환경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듯이 오히려 복이 되게 하실 수 있음을 생각할 때 우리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할 때마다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생각할 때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 많이 생각하면 더 많이 감사할 수 있고, 더 깊이 생각해 보면 더 뜨겁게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의 제목이 있으십니까? 마음을 다하여 즉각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생각하십시오. 그 감사가 자기 중심주의와 이기적인 비교의식과 자만과 교만의 발로는 아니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감사할 때 회개와 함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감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과 사랑으로 그 사람과 그 일이 오히려 우리 삶의 디딤돌이 될 수 있음을 믿고 기대하십시오. 그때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생각에는 과거에 대한 기억도 있고 미래에 대한 기대도 있습니다. 과거를 생각하는 것을 기억이라고 한다면 미래를 생각하는 것은 기대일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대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한다면 범사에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감사할 수 없다는 것은, 내게 감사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가 없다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그렇다면 고난 중에도 감사할 수 있고 더 나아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 강, 강조합니다. 감사의 비결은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기대할 때 감사가 터져나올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할 때 그 오래라는 것이 얼마만큼의 시간을 의미할까요? 어떤 목사님이 재미있게 풀었더라고요. 사랑은 오래 참고의 오래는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참을 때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 싶을 바로 그때 한 번 더 참는 것이다. 그것이 오래다. 재밌으면서도 저는 혜안이 있는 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범사에 감사하라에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 아무리 감사하려고 해도 아무리 생각해 봐도 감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절대 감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바로 그때, 바로 그 순간에 감사하는 것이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평생 감사라는 책을 쓰신 전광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감사의 앞북을 쳐라. 뒷북을 치지 말고 감사의 앞북을 쳐라. 저는 참 참신하고 기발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감사한 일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감사한 마음이 먼저일까요? 감사한 일이 있어야 감사하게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먼저 감사하면 감사하는 일이 따라올까요? 인과관계만 따지면 전자가 맞겠지만 신앙의 세계에서는 인과관계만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가 있지 않습니까? 먼저 감사할 때 감사한 일이 따라오는 경우가 신앙에는 꽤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이미 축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바로 그때 나의 생각을 뛰어넘어 먼저 감사해 보십시오. 감사를 가불해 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빌립보 교회 안에는 바울을 힘들게 하는 교인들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고 또 때로는 생각을 뛰어넘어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바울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셔서 감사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사 절을 읽어주십시오. 사 절 시작.
자, 생각해보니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고 감사한 마음이 충만하니 교회를 위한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고 교인들을 위한 간구가 터집니다. 그래서 감사하며 중보기도를 드렸더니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충만하더라는 거예요. 감사하니 기도가 나오고 기도하니 기쁨이 찾아오고 기뻐하니 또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여러분, 이것이 축복의 선순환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축복의 선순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와 기쁨, 기쁨과 감사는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와 기쁨의 연결고리가 무엇이겠습니까? 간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에게 감사와 기쁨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자, 바울은 무엇을 기도했을까요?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입니다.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간 것입니다. 자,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갔습니다. 그러면 낙심하는 성도들도 있겠지요. 바울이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 들어온 첫날부터 교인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마 이런 기도를 드렸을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맡기신 사랑하는 양들이 시험 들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일을 하다 보면 영광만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나 영광과 고난을 합력시켜 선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고 낭망하지 말고 복음을 위해 헌신하게 하옵소서. 아마 그런 기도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랬더니 오 절처럼 기도가 응답되었습니다. 여러분 오 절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어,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근데 기도하실 때 내가 생각하기에 좋은 일만을 위해서 기도하시지 마십시오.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기도하십시오. 내가 하고 싶은 일만을 위해서만 기도하지 마십시오. 복음을 위해서 내가 섬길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목사와 전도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다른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일만 생기기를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그리고 함께 예배 드리기를, 주님께 함께 쓰임 받기를, 그래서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기쁨과 감사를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패가 갈렸습니다. 바울 찬성파와 바울 반대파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친바울파와 안티바울파. 그런데 바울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빌립보 교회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친바울파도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안티바울파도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더라는 거예요. 아마 친바울파는 이런 마음으로 참여했겠지요. 사도께서 감옥에 계시지만 우리가 그 가르침을 잊지 말고 더 열심히 하자. 그것이 정말 바울 사도를 돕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며 열심히 복음을 위한 일을 했습니다. 안티, 안티 바울파도 마찬가지였어요. 우리는 바울이 없으니 이것은 우리에게 기회다. 바울이 있을 때보다 더 열심히 해서 교회에서 바울의 존재감을 없애버리자. 이렇게 생각하며 그들도 복음을 위한 일에, 주의 일에 열심을 낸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바울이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입장에서 봤을 때 자기 편이 많은, 많지 않고 반대편이 많은 거, 이거 별로 좋은 것 아니잖아요. 우리에게는 내 편이 많은 게 더 중요한 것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에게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저 사람이 내, 피, 내 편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주님, 기쁩니다. 나의 반대파로 인하여서도 주의 일에 진보가 있게 하시니 정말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가 흥하는 것, 잘 되는 것, 그래서 때로 내게, 내가 손해보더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잘 되는 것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경지까지 우리가 이르기를 소원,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육 절 말씀 읽어주십시오. 육 절 말씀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이 착한 일이 무엇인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문맥을 볼 때 복음의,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것이라, 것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게 하심을 믿는 자는 감사할 수 있어요.
대개 우리들은 결과를 봐야 감사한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알파와 오메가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시작과 마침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시작을 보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시작이 미미할지라도, 비록 시작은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시작하셨기에 반드시 완성하신, 완성하실 것을 믿는 사람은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요점을 마음에 새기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첫째, 참된 그리스도의 표시는 감사입니다. 감사의 비결은 생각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많이 생각하면 많이 감사할 것이고 깊이 생각하면 범사에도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감사는 중보기도로 연결되고 간구하는 사람은 기쁨으로 충만합니다. 기도는 감사와 기쁨의 연결고리입니다. 그러므로 자신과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자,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는 가정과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감사할 거리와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셋째, 우리 가운데서 착한 일을 시작하게 하셨으니 감사하고 기뻐하십시오. 알파이신 분이 오메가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작하신 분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